결심했습니다. 미싱을 좀 배워야겠어요.
네네.
네, 재봉틀 미싱을 듣고 싶거든요.
처음 하시는 건가요?
네, 처음 합니다.
혹시 언제부터 가능하시죠?
저는 뭐 이번 주부터 가능합니다. 잘 됐네. 뭔가를 배울 때는 그냥 필기구를 일단 가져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뭔가 좀 열심히 하려는 것처럼 보이잖아. 근데 오늘은 제가 들고 나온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. 아, 스누피 내가 또 꽤 좋아하는데 이게 제일 낫네. 어, 지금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그냥 주변 어슬렁거리고 있어. 여기 이수 미로라는 데인데 이런 거 <laughs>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길이 복잡하다 이런 거를 굳이 약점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수 미로 이렇게 딱 이름 붙여버리니까 상품같이 돼버리는. 사실 이수야 뭐 종종 오는 데긴 하죠. 이 앞에 암장이 하나 있기도 하고 또 여기 좀 펌프 뛰러 많이 왔어가지고 말 나온 김에 저녁에 펌프나 뛰어볼까? 예약이 되려나? 가끔 이런 것처럼 나만 다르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재밌는 것 같아요. 뭔가 전 이걸 보면은 고양이를 튀겨줄 것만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여기가 길이 좀 어지럽긴 하네. 그래도 뭐 미로까지는 좀 오반 것 같긴 한데. 와, 근데 여기 시장 엄청 크다. 제가 뭐 우연찮게 장날에 온 건지 아니면 상설장인데 이 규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활성화가 되게 잘 돼 있네요. 요새 재래시장 중에 이런 데가 잘 못 봤는데 아까 뭐 오다 보니까 자라 같은 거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건강즙처럼 사진 찍으면 화내실까봐 괜히 쫄아서 못 찍어오긴 했는데 진짜 이것저것 많은 것 같아요 여기. 다음에 진짜 여기서 회 같은 거 떠다 먹어봐야겠다. 미싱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한 지는 좀 됐는데 대충 이유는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옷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좀 고치고 싶다는 거고, 이게 이번에 일본 갔다가 구제샵에서 하나 사온 건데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여기 주머니가 없어서 이런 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자잘한 거 좀 내 마음대로 수선을 하고 싶고. 어...
힘들어요?
네.
괜찮아요. 한잔해요.
아, 진짜 너무 빡센데요?
이게 잘하셨어요. 엄청 잘한 거야. 우리 또 눈싸움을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아, 그러네.
원래 자동실 끼우기가 있기는 한데 그 재봉틀이 그게 지금 좀 안 막혀가지고.
네. 아, 네. 끼면 되죠 뭐. 두 번째는 그 코스 옷들을 사려고 보다 보면은 다 소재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나풀거리는 싼 천에다가 색칠만 해놓은 게 대부분이라 열심히 뒤져보다가 결국에는 그냥 내가 만들고 말자 이렇게 돼버린 게 좀 있고. 제가 한참 하고 나서 깨달았는데 이 선 그대로 박아버렸어요.
응. 안 돼!
안 되나요?
<laughs> 안 되지.
다시 해야 되나요?
내가 중앙을 박으라고 했잖아.
<laughs> 한참 박고 나서 어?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박는 게 아니었지 않나라는 게 떠올랐어요.
그럼 멈춰야죠. 일단 빼요. 다시 뜯어야 돼.
그리고 마지막으로 비교적 최근에 런웨이에서 웃어줘라는 만화를 봤는데 제목처럼 패션 모델이나 디자이너에 대해서 그린 만화인데 아 이게 생각보다 많이 재밌더라고요.
해보니까
제가 좀 그런 걸 좋아해요. 정적인 소재를 좀 다이나믹하게 풀어내는 약간 영화 신의 한 수처럼. 아무튼 그걸 보다 보니까 옷을 만드는 거에 대한 동경이 좀 생겨가지고 그래서 재봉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마음속으로 한동안 했었는데 일단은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찾아오게 됐어요.
색깔이 엄청 다양하잖아요. 그러면은
예상과는 다르게 필기를 따로 할 시간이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밥 먹으러 와서 기억나는 대로 일단 마구 적었고, 식당은 선생님한테 소개를 받았는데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. 좀 어린 친구들은 아래에 있는 피자집 좋아하고 좀 나이 있으면은 그 옆에 추어탕집 많이 간다. 그래서 뭐 고민 없이 바로 추어탕집으로 왔습니다. 근데 추어탕은 지역색을 많이 탄 음식이라서 저는 서울에서는 잘 안 먹고 어죽을 시켰는데 맛이 꽤 진해서 괜찮았고, 좀 특이한 거는 어죽 국수를 넣어주는 건 일반적이긴 한데 여긴 떡까지 넣어주대요. 처음에는 보고 뭐 당연히 대박겠거니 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런 떡은 좋아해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.
여기는 지금 이수역 주변의 디비전 스튜디오. 오랜만에 펌프 뛰러 왔어요. 지금 시간 여덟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아까 원래는 수업을 한 여섯 시 전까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조금 연장해서 했어요. 와, 근데 나오니까 벌써 밤이더라고요. 확실히 해가 짧아지긴 했어. 여름을 완전히 벗어나서 뭐 가을, 겨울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아, 여름 하니까 또 생각나는 건데 아까 지하철 기다리다가 모기를 한 마리 잡았거든요. 요새는 이상하게 모기들이 여름이 아니라 가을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진화라는 게 세대를 거듭하면서 나타나는 건데 모기는 엄청 빠르게 세대를 거듭하고 있는 셈이잖아요. 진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게 가끔 약간 섬뜩하게 다가올 때도 있긴 해요. 왜냐하면 사람은 이 세대를 거듭하는 주기가 한 삼십 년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언젠간 우리가 진화에 뒤처지지 않을까. 진짜 언젠가는 모기 새끼들이 이거 눈에도 안 보이고 소리도 안 들리는 모기들이 막 창궐을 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좀 들긴 해요. 전에는 이제 되게 자주 왔던 데거든요. 여기가 가깝기도 하고 한 시간 단위로 예약이 돼가지고 그래서 뭐 퇴근하고 뛸 때도 있고 백수 되고 나서는 진짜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씩 아침에 매일 나와서 뛸 때도 있었는데, 원래 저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은 그 밖에서 뛰질 못하니까 러닝을 대체하는 개념으로 유산소를 펌프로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. 한 오십 분? 한 시간? 이렇게 뛰었고, 아, 저녁 먹은 값은 했겠다. 이 정도면. 한 두세 판? 이제 양팔로 잡고 뛰고 나니까 오른쪽 어깨가 역시 또 아파오더라고요. 그래서 별 수 없이 나머지는 거의 한 팔로 잡고 뛰었는데 그래도 재밌네요. 오랜만에 하니까.
하, 이제 만화방 갈 건데 제가 아는 만화방 이십사 시간 하는 데가 여기 이수에 하나 있고 홍대 영등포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전에 뭐 가봤을 때 영등포는 망했고 오늘 뭐 이수 나온 김에 여긴 어떤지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아요. 오다 보니까 복권 파는 데가 있길래 오천 원치 일단 달라고 했어요. 나 이거 딱 당첨돼서 은퇴할란다.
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만화방을 가면 저는 일단 전투력 측정부터 해요. 검색을 해볼 수 있잖아요. 처음에 조조를 검색했는데 있고, 오쿠를 검색했는데 어? 이것도 있고, 진짜 설마 하고 쟈건까지 검색했는데 와, 이것까지 있더라고요. 진짜 감동.
아, 책방 기본적으로 이런 책장으로 돼 있어야 돼. 이래야 최소한의 수납이 되지. 여기가 지금 분위기라서 뭔가 말을 하기가 좀 힘들다. 진짜 책상을 책장 넘긴 소리밖에 안 들려. 오늘 만화방 온 이유는 괴수 팔 호가 완결이 났다고 해서 생각보다 완결이 일찍 났더라고요. 확실히 점프의 기조가 좀 바뀌긴 한 것 같아요. 이게 옛날에는 잘 나가는 만화를 완결을 정할 때 줬는데 이제는 좀 뭔가 시장이나 인프라의 변화 같은 것 때문에 그런 구조적인 어떤 변화가 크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를 꼽으라고 하면 바쿠만을 꼽는데 데스노트 작가님들 이 그림 만화거든요. 거기다 보면은 자기 작품의 엔딩 시기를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좀 불만이나 문제의식 이런 것들이 드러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확실히 좀 뭔가 달라지긴 했나 봐. 오늘은 사실 좀 observing 정도 하러 온 거고, 저 여기 미쳤어. 그냥 천국인 파라다이스에. 지금 시간이
네, 열두 시 좀 넘었는데 이제 여기서 더 보면은 막차 놓치고 그냥 내일 초창까지 있어야 되거든요. 하지만 알바노 쟈건 들고 왔어요. 이거 완결난 만화라 가지고 그냥 이거 다 읽으려고 일단 여기서 그냥 살고 싶다. 아, 지금 라면 한 그릇 땡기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, 근데 아쉽지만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.
자건이라는 만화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가 욕망에 대한 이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, 뭐 <laughs> 이것도 감상의 일부인 거죠. 그냥 처먹는 게 아니라.
뭐 시간이 시간이다 보니까 코 고는 소리가 서라운드로 들리네.
오, 지금 다섯 시 조금 넘어가지고 주차 뚫렸을 것 같아서 나왔어요. 아까 뭐 들어갔을 때 아홉 시 조금 넘었으니까 세 시간에다가 여덟 시간 정도 있었네요. 아, 근데 여기 진짜 날 잡고 다시 와야겠어. 최소 열두 시간? 길면은 한 진짜 스물네 시간? 아까 보니까 스물네 시간에 이만 원 하더라고. 진득하니 좀 봐야겠어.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. 근데 이 새벽의 거리가 늘 좋아. 딱 이 시원하고 축축한 느낌이 딱 좋아요 그냥. 아, 오늘 뭐 미싱 배우면서 이런 거 만들어 왔는데, 아, 미싱 해보니까 재밌긴 하더라고요. 근데 미싱 같은 게 어디 공간 대여처럼 빌려주는 데도 없을 거고, 하려면 미싱기를 하나 사야 되나, 또 당근 열심히 뒤져야 되나, 에휴, 고민이 좀 되긴 하네요. 아, 모르겠고 일단 찾아. 피곤하다. 어휴. 어제 사온 복권 한번 긁어볼게요. 짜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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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라라라라란 짜란. 사쿠라고. 로또 같은 것보다 이런 긁는 형태의 복권이 확실히 복권이라는 직관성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맛이 있잖아. 쉽지 않네. 그리고 자건이란 만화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다 말았던 건데 다시 봐도 엄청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의아해하면서 찾아봤는데 스토리 작가가 생각보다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. 대표작으로 말하면 그 신이 말하는 대로라는 작품이랑 최근엔 블루록. <laughs> 천 원 됐다, 천 원. 얘는 그래도 본전치긴 했네. 그 작가구나라는 걸 알고 나서는 뭐 어쩐지 싶긴 했어요. 신이 말한 대로나 블루록도 엄청 자극적인 얘기를 재밌게 그려놨다고 생각해서 야, 그래도 천 원 두 개 됐다. 로또를 그래도 평생으로 치면은 한 일, 이만 원씩 했을 것 같은데 전 한 번도 당첨된 적 없거든요. 그래도 이건 오천 원 해가지고 이천 원 벌었으니까 해잔데요? 긁는 맛도 있고. 지금 뒤에 보니까 이게 당첨 확률이 나와 있는데 천 원이 삼 점 삼분의 일 당첨 확률인데 오분의 이가 당첨된 거니까 엄청 높은 확률이 걸리긴 했네. 뭐하니 이하는 복권 판매점. 근데 복권 판매점이 그 지점을 말하는 건가? 일단 뭐 전기.